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제 메가드래프트 랭겜 드디어 나오게 됐는데, 일단은 가볍게 설명을 해보자면 다들 아시는 메가드래프트 모드예요. 상대랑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카드를 고르고 그 중에서 서로 이제 상성pick을 하면서 되게 머리를 많이 써야 되는 모드는 맞는데, 이 레벨 관련해서 업데이트 미리 보기 때 완벽히 설명을 못한 것 같아서 지금 마저 설명을 하자면 11레벨이 안 돼. 만약에 제 감전이 9렙이에요. 그럼 감전을 골랐을 때 9렙으로 써야 됩니다. 그리고 11레벨 이상 레벨은 모두 11렙으로 맞춰집니다. 그러면은 저는 그럼 챔피언 카드가 없는데 어떻게 되나요? 하시는 분들은 챔피언을 선택 못한다고 하네요. 있는 카드만 고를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메가드래프트 좀 설명하면서 어떻게 플레이해야 승률을 올릴 수 있을지 리뷰해보고 좀 공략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달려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자, 일단 빠르게 봐주면서 어떤 카드 고를지 메인 카드 스펠 한번 확인해 줍니다. fireball이 없고 또 독이랑 로켓 이렇게 있네요. 빅 스펠은. 그렇다면 또 어떤 덱이 좋을까를 보는데 메인 카드는 먼저 잡고 싶지 않으니까 수비적으로 할 때 상대가 아처퀸이 있다? 우리는 몽크로 이득을 볼 수 있다는 생각으로 몽크 하나 먼저 골라줘요. 그러면서 무난하게 할 거면 파스 이런 쪽 골라주면 또 굉장히 좋거든요. 파스 골라줍니다. 가볍게 가볍게 이제 운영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 집어주고, 자, 상대는 미니 페카가 있어요. 잡아줄 때 하하 로켓 이런 쪽은 조금 애매한 각이 있을 것 같기 때문에 빅 스펠을 골라줘야 되는데, 번개가 있었다면 당연히 골랐겠지만 번개가 없으니까 전 독이랑 화살 쪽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펠은 무난하게 독이랑 감전이 뭐 엄청 좋을 만한 판은 아닌 걸로 보이고 로켓도 딱히 애매할 것 같으니 화살. 상대는 로켓을 고르기에 조금 부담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몽크가 있기 때문에. 일단 배틀램으로 살짝 엘바틀램처럼 힘싸움을 할 수 있는 덱을 상대가 고르고 있단 말이에요. 되게 플레이 잘해주고 있죠. 저는 그렇다면은 이렇게 뭉쳐서 들어올 때 이득을 좀 봐줄 수 있는 로테까지 3스펠을 고를 거고, 그리고 메인 카드는 맨 마지막에 고를 거기 때문에 일단 안쪽에서 수비적으로 이득 볼 수 있는 카드 위주로 골라줄 겁니다. 상대가 빅 스펠로 이득을 못 보는 좀 각이 나올 거기 때문에 대포카트까지 골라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자이언트의 배틀램으로 들어온다. 그럼 건물 카드는 무난하게 대포 골라주겠습니다. 인타보다는 대포로 순환 챙겨주면서 안쪽에 수비해주면 좋을 것 같고, 상대가 지금 빅 스펠을 고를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주면 지진이 까다로울 텐데 우리가 지진을 뺏고 싶진 않아요. 지진을 뺏고 싶진 않기 때문에 지진은 그냥 가져가라고 한 다음에 오히려 사냥꾼이나 이런 쪽으로 하나 골라주는 것도 방법인데 메인 카드는 있어야겠죠? 페카 써주겠습니다. 페카로 그냥 힘싸움 이겨준 다음에 꾸준히 그냥 이득 보고 넘어가서 이기겠다는 생각. 페카 다음에 들어갈 수 있는 서브 메인이 없지만 우리는 이득 보고 들어가서 이기겠다는 마인드로 플레이할 거예요. 배틀램은 페카로 잘라주면서 4엘릭서 씹고 가면 이득 볼 수 있죠. 괜찮아요. 딜을 어케 넣지보다는 좀 수비적으로 좀 더 운영을 하려고 덱을 짰고, 그 뒤에 원래 광부까지 넣어주면 더 좋았겠지만 이건 수도자 앞에 넣어주면서 되게 애매하게 만들어 볼게요. 바로 스킬.
씹어주면서 여기까지 많이 씹었죠, 데미지. 이러면은 이득 많이 봤어요. 그럼 여기는 또 썰고 파스까지 쓴 다음에 썰고 이득 봤어요. 박쥐 빠졌고. 그러면은 한쪽으로 들어가게 될 경우에 애매한 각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앞쪽에다 써줍니다. 괜찮아요. 이거 손해 전혀 아니죠. 잡아주고 로텍으로 빠르게 잘라주면서 각 없애주고 왼쪽에 데미지 들어가고 오른쪽까지 넣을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제가 서브 메인 카드를 안 골랐던 게 이런 거예요. 결국 유닛에서 상성에서 우위를 가져가게 된다면 상대는 이제 역공에서 제가 이득을 볼 수 있는 각을 수비하기가 너무 어려워져요. 왜냐면 내가 이미 유닛으로 다 자를 카드를 정했잖아. 자이언트가 대포로 수비가 안 되면 결국 페카로 자를 수 있게 설계를 했고 공격적으로 상대가 들어올 걸 알았으니까 로텍까지 설계를 했잖아요. 이런 설계에서 사실 서브 메인 카드가 없더라도 이득 볼 수 있는 각이 좀 나왔던 거죠. 또 뒤에서부터 페카 무난하게 써주면서 갑시다. 물론 서브 메인 카드가 뭐 없어도 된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 있으면 당연히 더 좋았습니다. 예, 더 좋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플레이할 수 있는 근거가 있어서 이렇게 해줬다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대포카드까지 있으면 더 이득 보기가 쉬워서 데카까지 상대가 고른 걸 봤을 때 우리가 이렇게 냈을 때 뭐 스펠로 이득 보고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소스가 아니잖아요. 그걸 또 활용해 줘야겠죠. 파스로 빠르게 잘라주고 앞에 몽크까지는 낼 수가 없었으니까 천천히 다시 수비적으로 천천히 갑시다. 여기까지 가자. 상대가 공격만 못 들어오게 해도 이득을 볼 수 있어요. 무리하지 맙시다. 스킬 바로 써줄 이유가 없기 때문에 손만 내고 있다가 한 세대 때리고 세대 때리면서 지금 아 근데 한 대 맞았네요. 까비. 여기까지만 해주고 옆에 데카까지 써줄게요. 그리고 여기는 독까지 써주면 딱 깔끔하죠. 지진 나와도 상관없습니다. 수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예. 로텍까지 있으니까 무난하게 로텍 써주고요. 이거는 박혀도 괜찮을 것 같네요. 박히고 수도자 쓰고 바로 건드려준 다음에 오히려 파스로 오른쪽 잘라주면서 이까지만. 그럼 오른쪽에 엘릭스 한번 더 빼야죠. 그렇지. 그럼 안쪽에서 또 데카 쓸 수 있고요. 어차피 수비에서 실수만 안 하면 질 수가 없는 매칭이니까 역공각에서 이쁜 각 보면 결국 이길 수 있다는 거. 이렇게 뭔가 되게 애매해 보이고 메인 카드가 페카 하나 말이 되나 싶지만 말이 되게 만드는 게 메가 드래프트의 장점이죠. 우리 덱도 정석 덱이 아니고 허점이 있지만 상대 덱도 허점이 있고 누가 그걸 더 잘 파악하고 카운팅하고 더 잘 플레이해줄 수 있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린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Good. 빠르게 봐줍니다. 아 이거 화살 제가 가져오고 싶어요. 수비 라인에 지금 박쥐, princess, 가드가 있는데 다 화살에 취약하기 때문에 저 라인들 한번 잡아주려면 화살 먼저 고르고 시작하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Fireball을 상대가 가져갔고 플라잉 머신도 상대가 가져갔어요. 그렇게 되면은 저는 독이랑 로텍 쪽도 써줄 수가 있는데 빅 스펠이 지금 막 빙결, 지진 이런 쪽이라 전 독 챙겨주겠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골라줄 거면은 파스 정도 골라줄 수 있겠네요. 얼굴 이용해서 수비적으로 가거나 상대 덱 보고 기사 쪽 골라주거나 아니면 공격적으로 운영할 수 있겠다 하면은 나무꾼 골라주거나 아니면 뭐 챔피언 쪽도 각이 열리고 탱커 카드를 뭐를 쓸지 고민해주고 있어요. 이러면은 독화살을 이용해서 마법사를 잘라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겠다 싶네요. 아, 로자? 상대가 메인 카드를 미리 보여준 거는 또 굉장히 좋아. 이렇게 되면 로자 수비할 때 어떤 식으로 할까? 상대가 fireball이니까 뭐가 좋을까를 생각해 보면은 그냥 능광으로 앞라인 잘라줘 버린 다음에 그리고 안쪽에서 건물 카드까지는 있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건물은 제일 무난하게 집으려면 대포가 좋겠네요. Fireball 상대로 대포? 무난하게 한번 버텨주고 가는 그림으로 요까지만 해줄게요. Fireball이 없으니까 뒷라인에서 풀머 마법사로 귀찮게 하면서 로자 덱을 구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수비할지 잘 생각을 해봅시다. 야, 가드로 버티고 낚시꾼으로 끌고 가고 상대도 지금 각 되게 잘 봐주고 있어요. 이러면 우리 변수로 로테크 하나 집어주는 거 좋을 수 있거든요. 안쪽에서 수비할 때 대포카트로도 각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데카까지는 집어주겠습니다. 이렇게 가면 우리도 도구로 어쨌든 뒷라인 자르면서 버틸 수 있으니까 안에서 대포, 대포카트, 그리고 능광은 안 쓸 가능성이 꽤 있어요. 낚시꾼이 있으면 능광으로 앞라인에서 로자 잘라주는 게 번거로울 수 있어서 그 각은 좀 애매할 수 있고, 마지막에 상대가 건물 카드를 폭탄 타워를 집었다. 심지어 사냥꾼도 집었어요. 그렇게 된다면 우리 소스로 지금 뭐 자이언트 이런 거 쓰면 너무 손해, 일자도 손해고요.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할까 이득을 본다면 로훈도 좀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일 좋은 건 전 무덤이라고 봐요. 가드 나왔을 때 어쨌든 지금 화살이랑 도구로 정리가 되니까 무덤각이 가장 그래도 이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상대 가드랑 풀모 이렇게 수비할 수 있다는 거 생각해주고 파스 던지고 스타트. 상대 스펠도 파볼입니다. 능광으로 천천히 안에서 빼주면서 먼저 맞아주고, 그렇지. 여기까지. 이건 무덤 써주고 싶은데요? 이게 무리가 아니라 상대 거 한번 맞고 가드까지도 자를 수 있는 각이 나올 거라. 가드 쓰니? 아, 이렇게 되면 이거 스킬만 쓸게요. 이까지만 쓰면 딱 맞아요. 무리해줄 이유가 없죠? 해주고 안쪽에서는 뭐랑 같이 들어오려고 하면 로텍. 좋습니다. 한번 써주고 요까지 버텨주면은 무난하게 수비가 될 것 같네요. 한 대 맞을 것 같으니까 무서워서 파스 썼는데 안 써도 되겠다. 너무 쫄아버렸네요. <laughs> 살짝 쫄. 어쩔 수 없어. 쫄기도 하는 거지, 그죠? 안쪽에서 데카 이용해서 수비하고 공격각 볼게요. 아, 공격각은 안 볼게요. 공격각까지는 엘릭서에서 뭐 이득을 보고 있는 턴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하남자식 운영 소소리입니다.
들어가죠, 까비. 거리가 살짝 안 닿네요, 그죠? 능광. 요까지만 천천히 합시다. 플라잉 머신 까다로울 수 있지만 우리 독이 있다는 거. 그리고 안에 들어올 때는 로텍도 있고 각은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독까지 쓰고 스킬까지. 무난하게 elixir만 빼주는 그림으로 계속 천천히 해요. 천천히. 이득 볼 각은 계속 천천히 잡으면 돼. 화살 써도 됩니다. 지금 엄청 중요한 턴 아니고 어차피 1분 턴 오니까. 화살 써서 누적딜만 해놓고 천천히 수비적으로 해야 결국 길이 열리기 때문에 그 길 열릴 때까지는 계속 수비적으로 운영하겠습니다. 낚시꾼 있기 때문에 능광 앞에 쓰는 거는 진짜 안 좋은 선택일 수 있는데 상황에 따라 또 달라지는 거니까. 데카 끌고 갈 수도 있는 거라 오히려 능광을 지금 빼놓고 무난하게 여기 독까지 쓰면 되겠네요. 이건 대포 안 써도 됐겠다. 너무 잘 잘라줘서 상대가 낚시꾼을 빨리 쓸 줄 알고 이렇게 한 건데 조금 아쉽죠? 하지만 화살로 또 잘라주고 일단 수비에서 이득 본 각이 아니라면 무덤은 안 쓰겠다는 마인드로 게임을 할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 왜냐면 어쨌든 상대한테 로자 역공턴을 주는 것 자체가 너무 큰 손해가 날 거기 때문에 그 각은 절대 안 주고 싶어서 최대한 수비적으로 하면서 좋은 각에만 공격을 가겠다라는 느낌으로 할게요. 이까지 해주고 또 안쪽에 수비 해준 다음에 여기 또 로텍, 아 로텍이란다. 독 써주고 또 대기. 이거는 화살까지 쓰는 게 좋았으려나 싶은데 딱 괜찮은 거 같네요. 그죠? 여기까지만. 결국 수비적으로 굴려줄 수 있는 거니까 계속 굴려줄게. 요 말이 자꾸 왜 자꾸 삑사리가 나는 것 같나. 이유가 무엇인가. 무덤까지 쓰기에는 각이 안 이뻐 보이죠? 안 쓰겠습니다. 무덤은 반드시 유리한 턴에만 쓰겠다는 느낌으로. 이건 1엘릭서로 가드 자를 수 있으니까 또 써놓고, 이건 도구로 누적딜 가능하니까 또 한 대 때려놓고, 계속 그냥 계속 천천히 할게요. 계속 천천히. 누적딜 되면 누적딜하고 대포 미리 써놓을게요. 그리고 낚시꾼이 같이 들어오는데 괜찮습니다. 이거 그냥 로텍 천천히 쓰면서 대포까지 써주고 능강까지 쓰면서 그냥 무난하게 마무리 됐죠? 그렇지, 안 맞았죠? 수비해주고 대기. 저기 또 못 건드려. 저게 제일 까다로운데 저긴 못 건드려요. 저 어떡해. 플라잉 머신은. 저기 또 둘 건 둬야지. 요거 화살 쓸까 했는데 여기까지는 안 하면서 여기까지만.
또 써주고 이건 로텍 쓸만 하겠는데요. 로텍 쓰고 능광을 살짝 밀고 여기까지만 한 두 대 맞나요? 아파요. 근데 이거 무덤각 볼 수 있습니다. 잡았죠? 지금 무덤 3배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건 아껴줄 이유가 없어요. 이건 무조건 독까지 쓸 수 있는 각이 나오기 때문에 이 각 너무 이쁘죠? 상대가 뭘 써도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각을 살려주고, 그리고 다시 한번 뒤에서부터 수비하고 역공각. 어허, 상대 실수해요. 이러면 안 되죠. 너무 많이 맞습니다. 이거 우리 입장에선 개이득이죠. 여기 써놓고 이거 독 쓸 거예요. 그리고 스킬 쓸 겁니다. 앞에 그냥 버텨만 주려고 한 거라서 써주고 또 화살 써주고 무난하게 각 나올 것 같으니까 다시 한번 대포 안에다가 써주면서 버티고, 아하, 마무리가 되네요. 독 쓰고 화살 쓰고 파수로 버티고 마무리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결국은 로자덱 상대로 수비할 카드 잘 골라놨고, 무덤각 이뻐 보이길래 마지막으로 메인 카드 고를 때 무덤 골랐고, 말고 사실 한 게 뭐가 있나 싶은데 무리 안 하고 결국 운영하면 끝. 빠르게 한번 봤는데 빅스펠이 번개랑 이렇게 있으면은 빅스펠을 먼저 짚고 가기는 애매해서 이거 화살 집을게요. 제일 무난하게 할 거면 어차피 아처도 있고 미니언도 있고 폭탄병 창고블린 있으니까 화살이 나쁘지 않겠다 싶어서 화살 먼저 짚고 라이트 스펠 짚고 가는 느낌. 아처 나왔어요. 화살을 골랐는데 상대가 아처 에다가 능광까지. 능광 나왔으니까 무난하게 해골 무덤을 짚고 가는 것도 방법일 수 있어서 건물 카드는 해골 무덤을 집을게요. 해주고 무난하게 고를 거라면 시너지를 좀 좋게 탱커 하나 짚는다고 생각해서 해골킹 골라주겠습니다. 여기서 상대가 아처퀸을 집으려면 번개도 같이 집어야 돼요. 이러면 우리가 아처퀸 번개를 둘 다 짚고 싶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빅덱을 가져가가지고 좀 이득을 볼 수 있는 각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이 일자를 좀 짚고 싶어요. 상대한테 이 일자를 뺏겨버리면 좀 귀찮을 것 같아서 일자를 우리가 가져오면 굉장히 좋은 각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이러면 일자를 좀 열어볼까요? 그리고 번개까지 가져올게요. 일자의 번개를 가져오면 상대가 아처퀸이 있더라도 어렵지가 않아서 이쁜 각이 충분히 나와줄 것 같아요. 능광은 해골무덤 있으니까 걱정 없고 수비로 못하는 카드고, 그리고 미니페카가 상대한테 있지만 그건 괜찮아요. 미니페카로 자르려고 하는 거는 어차피 뒷라인에서 우리가 커버해줄 방법을 찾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상대는 일단은 능광을 쓰는 고드릴 덱입니다. 저렇게 오는 거면 미니언 집을만 하거든요. 미니언 진짜 집을만 해서 미니언 집을게요. 수비 라인에서 효율이 너무 잘 나올 것 같아. 상대가 물론 파브를 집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공격 들어갈 때 스파키가 안 까다로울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생각해봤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없어요. 예, 제가 보기엔 스파키가 안 까다로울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근데 상대가 지금 제일 까다로운 감전돌이 집으면 좀 까다롭지 않을까 싶었는데 감전돌이를 안 집나요? 계속 머리로 수싸움을 해주니까 게임 시작하기 전부터 머리를 진짜 많이 써야 되는 도전이다, 그죠? 상대가 로테까지 써줬어. 일단 스파키를 막기 위해서 좀 수를 생각해낸 것 같고, 상대가 고디를 들어올 거 수비 생각해놨고, 뭐 굳이 상관할 필요 없으니까 우리는 공격으로 어떻게 뚫을지만 생각을 하면 되잖아. 근데 지금 보면은 공중 커버가 진짜 없어요. 그래서 이거 변수로 스파키를 쓰고 이득 보는 각 아니면은 벌룬을 들어갈 생각까지 할게요. 이거 수비 라인 제가 보기에 나쁘지 않거든요? 20승 유저. 제가 보기에 수비적으로 하다가 아처만 없으면 되기 때문에 벌룬각은 무조건 열려요. 저는 그냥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요. 덱은 무거운데 그냥 우리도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플레이하면 충분히 좋은 상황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갑시다.
미니언까지 빼놓고. 화살이 초반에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하네요. 지금 화살까지 써주고 이건 일자 써야겠네요. 일단 강제로 수비적으로 이렇게 시작을 해버렸네. 상대 이제 폭탄타워로 수비할 수 있죠. 그건 건드리지 말고. 지직 반사. 반사해줘. 그렇지. 일단 수비적으로 운영하는 겁니다. 초반은 무조건 버텨야 돼요. 되게 무겁기 때문에 초반에 최대한 유리하게 가려면 버텨줘야 되고, 스파키로 이득 봐줘야 됩니다. 이득 보면서 계속 각을 볼 거예요. 아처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해골 비행선, 그러니까 벌룬은 반드시 아처 생각해서 들어가 줘야 된다는 거. 상대 이거 조금 무리해서 수비했죠? 다 잡혔어요. 좋아요. 해골킹. 아하, 이건 너무 이득이죠 우리 입장에선. 이렇게 되면은 우리 이번에 벌룬 각을 참을 이유가 없어요. 굳이 안 참아도 됩니다. 그래서 대기해주고 여기까지만 해주고 한번 들어가주고 여기까지 하고 대기. 여기까지만. 좋아요. 데스 데미지 들어갔죠? 나쁘지 않습니다. 상대 능광도 어차피 버려지는 거고 엘릭서에서 우리 손해가 난 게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유리한 턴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자 뒤에서부터 가는 근거는 안쪽에 해골무덤 살아있기 때문에 수비적으로 할 수 있다 생각해서 이렇게 해줬습니다. 미니언 해골킹까지 확실히 수비해주고, 저기 뭐 건들지 말죠? 굳이. 이건 스파키까지만. 이거는 벌룬까지. 스킬 강제로 빼게 만들어 봅시다. 여기까지만 해놓고 또 천천히. 그리고 다시 한번 해골무덤 올려놓고 또 천천히. 그리고 다시 한번 일자. 계속 천천히 하면 돼요. 각은 어차피 우리한테 열릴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 화살까지 잡아주고 여기까지만. 화살 없기 때문에 또 미니페카 쪽 막히는 건 둡니다. 스파키 쓸게요. 끌려다니는 건 상대가 좀 더 가볍기 때문에 조금 끌려다니는 감이 있을 수 있는데 뭐 그거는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아서 천천히 합시다. 해골무덤 또 써주고 안쪽에 천천히. 어허, 이러면은 미니언 바로 써준 다음에 뒷라인부터 컷 하고 여긴 유닛으로 할 수 있으니까 해골킹 쓰면 되죠. 좋아요.
화살 씁시다. 벌룬 들어갈 턴 아니라 화살 써놓고 오른쪽 어떻게 할지 로텍 나오면 바로 스킬 써서 아, 이득 한번 볼라 했는데 조금 아쉽네요. 이거 이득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는 이득을 못 봐서 조금 아쉬워요. 오른쪽으로 공격 올만한 턴이라 스파키 미리 빼놓고요. 미니언 쓰고 뒷라인에 골킹. 스파키로 또 잘랐고 각 나왔으니까 어허, 오른쪽에 무리해. 그럼 바로 반대 들어가죠. 바로 반대 들어가요. 바로 반대. 잘랐죠? 각 없고 대기 기다렸다가 화살 하고 마무리. 이런 번개까지 써버릴까요? 쿵쿵 마무리. 이런 식으로 이제 유리한 각을 살려서 또 잡아줄 수 있다는 거. 상대가 어떻게 공격 올지는 카드 8장을 다 아니까 확실히 메가드래프트는 생각하고 수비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다. 덱 파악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초반에. 그게 정말 매력적인 도전 같아요. 원래는 상대 덱을 알기 위해 탐색전이 필요했다면 2배 전 타이밍에 확실히 그게 없으니까 조금 더 무난한 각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하다. 그래서 진짜 누가 미리 뇌지컬을 초반 부분에서 덱 선택에 써놓느냐에 따라서 게임이 갈려버리네. 그죠? 또 이렇게 잡아줄 수 있다는 거 아주 좋습니다. Good. 네, 오늘 이렇게 그챔 앞에까지 좀 주차를 해놓고 마무리가 됐는데 메가드래프트를 하면서 느끼는 게 그 여러분들이 염려하시는 부분 있잖아요. 시작부터 덱을 짜면서도 좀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고 그리고 게임하면서도 에너지를 많이 소모해서 조금 더 게임이 무거워졌다는 느낌을 진짜 많이 받긴 했어요. 게임하면서 한 판 한 판이 정말 재밌긴 해서 저는 완전 좋아하는 입장이었으니까 재밌긴 했는데 진짜 확실히 한 판 한 판이 길어지고 집중을 해야 되다 보니까 확실히 단점도 있긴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본인이 생각하는 메가드래프트 꿀팁이 있다 한다면 댓글로 또 적어서 같이 공유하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안녕.